너무 가깝네. 안녕하세요. 저번에 비행 준비하면서 장단점을 말했는데 단점에 비해서 다시 영상을 보니까 장점을 너무 잘 말을 못한 것 같아서 이번에 장점편을 장점만 다시 찍어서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. 저는 지금 아틀랜타고요. 사실 지금 24시간도 안 되는 layover를 하면서 <laughs> 지금 카타르 장점 얘기를 하는 게 맞는 건지 싶지만 그래도 장점이 있는 건 사실이니까. 네. 지금 또 호텔 화장실 조명이 좋길래 여기서 준비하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또 신기한 게 단점은 맨날 애들끼리 비행하면서 얘기하고 이러다 보니까 술술 나와요. <laughs> 단점은 술술 나오는데 장점은 또 이렇게 저번에 제가 찍으면서 느낀 게 정리하면서 이렇게 <laughs> 얘기를 안 하면 말을 잘 못하더라고요. <laughs> 장점이 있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적어봤거든요. 장점을 <laughs> 이렇게 적어봤는데 생각보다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정리한 쪽지를 여기다 두고 준비를 하면서 장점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장점은 병가 시스템입니다. 병가를 낸다고 해서 누가 아무도 눈치를 주지 않아요. 따로 뭐 회사 병원을 가야 된다거나 뭐 지정된 병원을 가야 된다거나 없습니다. 아무 병원을 가면 돼요. 그리고 이게 원래 한 달이 아니라 1년에 14일이었는데 얼마 전에 또 28일로 연장이 됐어요. 그래서 1년에 28일은 유급으로 병가를 낼 수 있다. Outstation sick이라고 도하가 아닌 다른 나라에서 sick을 내는 것도 타 항공사에 비하면 저는 정말 관대하다고 생각을 해요. 저는 outstation sick을 지금까지 총 3번을 냈는데 <laughs> 정말 아팠어요. 슬프게도. 다들 그냥 내시는 분들도 많지만 저는 다 진짜 아파서 냈습니다. 어쨌든 다른 항공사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 outstation sick이 좀 약간 좀 회사에서 크리티컬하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저는 근데 3번 내는 동안 한 번도 PM한테 연락이 온 적이 없고 오히려 이제 저희 QRMC라고 회사가 이제 관리하는 병원이 있는데 거기서도 그렇게 연락이 온 적이 없어요. 그냥 welfare나 PM이 추가적으로 medical assist가 필요한 게 있으면 연락을 달라, 이 정도로만 연락을 오고 진단서 같은 이제 회사가 요구하는 자료만 잘 내면 회사에서 크게 뭐라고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PM by PM이겠지만 저는 한 번도 회사에서 왜 이렇게 sick을 많이 냈냐, outstation sick을 왜 이렇게 많이 냈냐 이렇게 클레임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. 그리고 내가 아픈데 뭐 어쩔 거야. 근데 생각보다 전 일반 회사도 그렇고 저는 그 전에 다녔던 외국계 회사도 병가에 굉장히 자유로운 편이었거든요. 거기보다 더 자유로워요. 유급 병가도 훨씬 더 길고.
그래서 저는 진짜 카타르 최고의 장점은 아이러니하게도 병가입니다. 힘든 로스터로 <laughs> 크루들이 자주 아프지만 그만큼 병가를 이렇게 내기에 어려운 환경이 아니라는 거 굉장히 쉽습니다. 그래서 가기 싫은 비행 있을 때 sick 내는 크루분들 되게 많아요. 그리고 거기에 이어서 보험도 상당히 잘 돼 있는 편이에요. 저희 회사 알쿠시라고 회사 보험이 있는데, 전 이렇게 rejoiner나 전에 다녔던 분들 얘기 들어보면 옛날에는 더 좋았대요. 보험이 적용되는 범위가 더 많다고 하는데 저는 근데 지금도 충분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제가 작년 5월 달에 한국에서 편도염 수술을 받았었는데 한국 실비 보험으로 90% 되돌려 받고 회사 보험으로 100% 받았어요. <laughs> 한국 같은 경우는 이게 재진료 같은 거는 실비에서 돈을 다시 주지 않아요. 재진료. 이렇게 또 수술하고 나서 이게 경과를 보는 거는 보험이 안 되는데 저는 그때 수술하고 나서 재진료 볼 때마다 26,000원씩 들었거든요. 여기 후두 쪽 검사하는 기구를 써서. 근데 알쿠는 다 해줍니다. 그래서 그게 너무 좋았어요. 오히려 알쿠스로 받은 돈이 더 많았고, 저 전에 싱가포르에서도 한번 아파서 outstation sick을 낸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저는 돈을 한 푼도 내지 않았습니다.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나라마다 사실은 조금씩 공제되는 게 다르다고는 하는데 이 정도면 거의 90%, 100에서 어떤 아시아 같은 경우는 100% 그리고 90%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못해도. 그래서 좀 맘 놓고 아플 수 있다. <laughs> 도하에서도 아플 때 이제 병원 가면은 그냥 약국에 가면은 좀 돈을 많이 내는데 이 보험 처리를 하면은 약값이 정말 싸요. 이거 정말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 이어서 outstation sick에 이어서 하나 장점을 말하자면 welfare입니다. <laughs> 왜 웃냐면 welfare가 평소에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아요. 잠시만요. 파운데이션 두 번. 어쨌든 이제 다니시는 분들은 다 공감을 하겠지만 welfare가 사실 평소에는 그렇게 막 엄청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막 welfare는 항상 무슨 일 있으면 항상 전화해라 라고 하는데 크루끼리는 welfare 전화하면 괜히 걔네 드라마나 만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welfare를 그렇게 신뢰하고 좋아하지 않습니다. 맞아요. 평소 같으면은 welfare가 사실 그렇게 큰 도움이 될 일이 없어요. 근데 또 무슨 일이 있을 때 또는 도움이 필요할 때 전화하는 거는 맞습니다. 예를 들면 집에 큰 일이 났을 때 바로 한국에 들어가야 되는 시점일 때 welfare에 전화하면 바로 로스터 변경과 갈 수 있는 티켓을 끊어주기도 하고, 실제로 제가 싱가포르에서 그때 operating 했을 때 아팠던 거거든요. 얼마나 당황스럽겠어요. 저도 이게 제가 그렇게 갑자기 아플지 모르고 비행기 코앞에서 offload 당하고 혼자 호텔로 다시 이미그레이션 받고 혼자 호텔로 돌아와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 속에서 이미 저희 supervisor 공항 직원들이 welfare와 다 연락을 해서 의사를 제가 있는 호텔로, 제 호텔 방으로 다 불러줬고 모든 비용 같은 것도 다 알아서 다 처리를 해줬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실제로 무슨 일이 있을 때 welfare가 상당히 저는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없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. 확실히 없는 것보다는. 힘든 일이 있을 때도 저 아는 친구는 울면서 막 전화하니까 한국 가는 비행기도 공항까지 데려다 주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병가, welfare, 보험까지 이렇게 세 개 하나로 묶어서 첫 번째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해외 생활을 하는 외노자한테 가장 중요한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의외로 카타르 항공이 크루를 좀 많이 갈아 쓰는 건 있어도 또 크루를 생각하는 쪽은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아이러니하죠. 로스터나 비행 같은 거 보면은 절대 크루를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는 것 같으면서도 병가라든지 welfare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거는 또 잘 돼 있습니다. 중동 3사 중에서 welfare라는 부서가 있는 곳은 카타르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거 떨어지네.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적어놨어요. <laughs> 두 번째, 크루들이 착합니다. <laughs> 이게 저는 솔직히 말하면 전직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항공사랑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크루 러버예요. <laughs> 여기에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애들이 그렇게 인터내셔널 하진 않지만 그 애들이 자기의 직업을 되게 좀 소중하게 여기는 친구들이 많고 회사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다 같이 도와서 일을 열심히 하는 분위기예요. 아무래도 일이 많고 힘들다 보니까 이 힘든 일을 우리 빠르고, 그러니까 우리 잘 힘을 내서 서로 도와서 빨리 끝내서 빨리 쉬자 막 이런 느낌? 그래서 내 거 했으니까 끝! 이런 분위기보다는 저희 core value 중 하나가 one team인데 진짜 제 거 다 해도 서로서로 자연스럽게 도와주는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. 정말 바쁜 비행 같은 경우는 특히 저는 미국 크루라 <laughs> 맨날 미국만 가는데 정말 바쁘거든요. 정말 바쁠 때 자기 것만 하고 띡 이게 안 돼요. 그러면 그 비행이 돌아갈 수가 없어요. 저희는 특성상. 근데 서로서로 정말 너무 힘드니까 전우애를 느끼면서 같이 이렇게 비행을 합니다. 서로 도와서. 저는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이 회사에서. 저는 이렇게 사실 지금까지 제 커리어를 돌아보면은 팀에 소속된 적은 많았지만 제가 하는 일은 항상 개인으로 하는 일이었어요. 그래서 팀으로 일해본 적은 어떻게 보면 이번 카타르가 처음인데 이렇게 함께 힘을 내서 일을 하는 이 분위기가 저는 정말 좋더라고요. 그래서 승객은 입고 힘들어도 이렇게 크루와 함께 one team이 돼서 서로 힘을 내서 도와주는 이런 분위기가 저는 정말 좋습니다. 근데 이건 카타르 문화인 것 같아요. 정말 서로 일을 도와주고 서로 막 힘내고 이런 분위기는 카타르만의 문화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저도 주변에서 주워들은 게 있으니까. 그래서 애들이 정말 착하고 또 세 번째로 이어서 말한다면 seniority가 없습니다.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호텔에서도 일해봤고 그래서 seniority가 뭔지 아는데 개인적으로 seniority를 잘 못 견디는 사람이에요. 근데 여기서는 저는 1년 반 넘게 seniority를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비즈니스 크루들도 저한테 seniority 부리는 크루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애들이 정말 다 착해요. 막 비즈니스 가면 애들이 막 뭐 먹을래? 뭐 커피 타줄까? 라떼 만들어줄까? 이러고 이코노미에서 막 힘들게 일하고 있으면 애들이 와서 도와주고 비즈니스에서 이코노미까지 와서 도와주고 seniority는 저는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습니다. 오히려 제가 요즘 부리지 않을까 저도 모르는 사이에.
<laughs> 정말 없어요. 그러니까 supervisor에 대한 리스펙이 있고 supervisor의 말을 좀 거역하기에는 조금 막 쉬운 분위기는 아니에요. 그래도 의견을 말하면 supervisor도 그걸 잘 들어주고 다른 국내보다는 좀 친구처럼 좀 약간 좀 평등하게 잘 지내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. seniority가 없는 게 너무 좋고, 또 네 번째 장점으로는 팀 비행이 아닙니다. 이게 어떤 분들은 팀 비행이 아니기 때문에 비행을 마치고 나서 굉장히 허무함과 좀 허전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그래요. 가끔 크루 세트이 너무 좋으면 헤어지기 되게 아쉬워요. 오늘 크루 세트 좋았는데 이 크루들이랑 진짜 팀으로 비행하고 싶다 할 정도로 정말 아쉬운 적도 있지만, 오히려 역으로 생각해보면 여기 제가 아까 말했듯이 크루들이 정말 좋지만 모든 크루가 또 좋은 건 아니잖아요. 항상 어딜 가나 이상한 사람은 있습니다. 또 이상한 사람과 비행을 하게 되면 <laughs> 순간 말을 컷. 이상한 사람과 비행을 해도 그 비행이 끝나면 다시 볼 일이 없어요. 가끔 비행했던 애랑 또 하게 되는 경우가 있긴 있는데 거의 없어요. 저 그런 적 두 번 있어요. 두 번. 두 번 말고는 만났던 사람과 또 만나는 경우는 없습니다. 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팀 비행이 아닌 게 정말 좋거든요. 아쉽긴 해도 그냥 그 비행을 통해서 제가 친구를 만들면 되지, 다 친구가 돼갖고서는 막 off 때 만나고 막 이러거든요. 그렇다고 해서 팀 비행이 아닌 거에 대해서 뭐 아쉬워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오히려 팀 비행이 아니기 때문에 서로 더 친절하고 잘해주는 거 아닐까 싶기도 하고, 어쨌든 좀 역시 말주변이 없어서 말을 이상하게 했는데 팀 비행이 아니다. 저는 이거 정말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 때 reporting 문화는 굳이 단점으로 말하지 않겠다라고 했잖아요. 그 이유는 실제로 얘기를 들어보면 제가 제 주변 또는 제가 경험한 건 아니지만 reporting하는 친구들이 많다고 하긴 해요. 그렇지만 제가 경험한 바로는 supervisor도 그렇고 같은 크루들도 그렇고 무슨 일이 있을 때 reporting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지켜주려는 그런 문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예를 들면 제가 비행하다가 무슨 잘못을 했어요. 뭐 승객한테 와인을 쏟았다거나 아니면 제가 실제로 저번에 바 서비스를 하는데 이게 cart top이 제대로 고정이 안 돼서 카트가 넘어졌거든요. 그래서 다른 크루가 다쳤어요. 근데 이게 아무도 제대로 확인을 못한 거예요. 근데 저는 제가 서비스하는 존이기 때문에 저의 responsibility가 되는데 이게 제대로 고정이 안 돼서 카트가 넘어졌다라고 그렇게 적어버리면 회사에 끌려가고 정말 심한 경우에는 워닝 레터를 받고 다시 뭐 트레이닝으로 돌아가야 되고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CS가 이게 turbulence 때문에 넘어졌다라고 적어주겠다. 이거 그냥 이렇게 적으면은 너 나중에 문제 된다고 그게 이렇게 좀 turbulence 때문에 그런 거다라고 적어줄 테니 너 혹시라도 나중에 회사에서 연락이 와도 turbulence 때문에 그런 거다라고 말을 해라 라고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. 정말 이상한 supervisor들은 진짜 그 이상하게 적는 애들 많아요. 진짜 애들한테 문제가 가든 말든 솔직하게 적는 친구도 많은데 제가 본 모든 사무장, 부사무장들은 다 크루들을 먼저 지켜주려고 크루가 실제로 잘못을 해도 너 이렇게 하면 안 돼, 다음부터 이렇게 하지 마 라고 말을 하고 크루를 지켜주려는 EVR을 적는 supervisor들만 저는 봤습니다. 느낀 게 저는 지금 여기가 다섯 번째 직장이거든요. 이직을 많이 해서.
직장을 선택하는데 사람마다 다 기준이 다르잖아요. 그게 돈이 될 수도 있고, 자신의 가치, 뭐 커리어일 수도 있고 그렇지만 저는 일을 하는데 회사를 다니는 데 있어서 사람이 제일 중요해요. 네. 제가 지금까지 그나마 좀 오래 다니고 퇴사를 하고 나서도 계속 연락을 지속하는 그런 걸 보면은 항상 다 사람이 좋았어요. 일은 힘들었지만 회사의 분위기라든지 사람이 좋았습니다. 카타르는 회사의 분위기는 좋진 않지만 역으로 오히려 그 분위기 때문에 <laughs> 크루들끼리의 사이는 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아까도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크루 러버예요. 크루 때문에 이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. Destination이 아무리 구리고 승객이 저를 너무 힘들게 해도 저는 이제 맘 맞는 크루들과 같이 막 힘든 거 얘기하고 서로 도와주고 전우애를 즐기면서 일을 하는 이 분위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아직 여기 못 벗어나고 있어요. 근데 저는 이거 정말 저 같은 분들한테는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. 크루들이 정말 착하고 착하고 좋다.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 뭐라고 적었지?